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제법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절대 혼자서 애매하게 대응하지 마시고 저랑 머리 맞대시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질문 주실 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저랑 실시간으로 원활하게 소통이 가능하시니까 원활한 소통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해주시고 브리핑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그리고 내가 가진 코인은 어떤 이슈가 있는지 이런 것들 확인하시려면, 빠르게 확인하시려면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매일 트레이딩하면서 이런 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있으니까요. 지금 시장이 수익 보기 굉장히 쉬운 시장인 만큼 시장에서 절대 소외되지 마시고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랄게요. 자, 내용 들어가기 전에 차트 먼저 잠깐만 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어때요? 주봉상 변곡인 800원 구간을 돌파를 시켜놓고 지금 현재 숨고르기 조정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나오는 흐름이에요. 1차적으로 큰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피로도는 쌓여 있을 거예요. 그럼 당연히 소화 과정이 필요하겠죠. 한번 이렇게 막 치고 올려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건강한 조정이 나온 뒤에 다시 한번 바닥 형성이 되면 이쪽으로 저가 매수 유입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고, 또 상승 이후 눌림 주고 상승 이후 눌림 주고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면 이게 막 갑자기 급등하고 급락하고 그런 일 없이 안정적인 우상향 추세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추세는 당연한 것이고 너무나도 긍정적인 그런 시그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이제 막 추세 전환 시그널 나왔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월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채널을 최근에 벗어났어요. 최근에. 자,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이제 얘는 이 상승 전환의 시작 구간에 이제 온 것이기 때문에 이제 출발 시그널 나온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상승 시작도 안 했다. 자, 그리고 오늘 이 SEC의 만행과 리플에 대한 최대 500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라는 이 전망까지 볼 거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크게 먹을 코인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지금 뭘 하면 될까요? 리플 크게 먹을 준비하면서 단기 트레이딩을 병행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최근에 급등 패턴 분석해드렸죠. 이 하얀색깔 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돌파 나오면 점선으로 표시된 상단 기준선까지 1차, 1번에서 매수해서 2번에서 매도하는 전략. 이렇게 지금 최근에 트렌드가 잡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우리는 1번 자리 부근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코인을 담아 놓으면 2에서 3일 정도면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고 설거지까지 한 번에 나오기 때문에 1번 자리 매수, 2번 자리 매도 전략을 펼치면 단기적으로 먹을 코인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그러면 리플 크게 먹을 준비하면서 지금 1번 자리, 이 매수 타점에 와 있는 코인들 출발 전에 미리부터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최소 매수 금액, 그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다 설명을 드립니다. 최근에 패턴 뭐였어요? 이 7.8원이 뭐예요? 최근 기준선 돌파 시 상단 점선으로 표시된 기준선까지 슈팅이 나오는 패턴이다. 그래서 매수 타점이 이 기준선인 7.8원 이 구간 잡아드린 거고, 이 매도가 같은 경우에 11원 구간은 목표가 상단인 기준선에 매도 걸어두세요. 11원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1번 자리, 2번 자리 이렇게 해서 1번 자리 이하에서 베팅하고 2번 자리에서 매도하는 전략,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이렇게 급등 패턴이라고 최근에 1번 자리, 2번 자리, 1번 자리 매수, 2번 자리 매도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타나는 코인들 제가 1번 자리 근처에 있는 것들 타점 잡아드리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정확하게 여기까지 상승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약 41%의 수익을 챙겨갔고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금액으로 봤을 때 최소 500만원만 매수하셔도 200만원 이상의 수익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것만 약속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목 보시면 코인베이스 CEO가 SEC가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 상장 폐지 명령을 내렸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 코인베이스 기소 전에 SEC가 협박한 사실을 폭로를 했습니다. 자, 이게 규제 기관으로서 할 짓인가요? 협박. 정당한 규제안이 아닌 협박으로서 강압적으로 뭔가를 해내려고 하는 건 사실 깡패나 다름없죠. 자, 그래서 내용으로 넘어가 보면 이 SEC가 코인베이스를 정식 기소하기 바로 직전의 일인데 모든 암호화폐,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간주하기 때문에 약 200개 암호화폐 거래 중단을 요청했고 이유를 물었지만 SEC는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코인베이스에서 얘네한테 이거 대답하라고 그 소송까지 좀 걸었었죠. 자, 그래서 만약에 SEC의 지시를 수행했다면 정말 미국 암호화폐 산업에는 종말이 다가왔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건 이 코인 투자자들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 손으로 파멸시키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SEC 때문에. 그래서 코인베이스도 여기에 수긍하지 않고 법정 싸움을 불사할 것이라고 다짐을 했고 현재 소송 진행 중에 있죠. 근데 최근에 어땠어요? 리플이 약식 판결에서 유리한 판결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암호화폐 산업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떤 전망까지 나왔어요? 웰스파고에서는 XRP가 최대 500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자, 해당 내용 보시면 이 XRP가 은행 간 송금 네트워크인 스위프트의 가치의 약 30%를 확보하면 2조 1000억 달러의 상당의 가치를 갖는 것이고 10%만 가져와도 약 8천억 달러이다 라고 합니다. 거기에 유동성 강도와 은행 보유 물량, 개인 투자 물량 등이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런 요소들을 종합하면 최소 100달러에서 최대 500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고 리플이 만약 IPO, 기업 공개를 추진하면 리플의 주가도 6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밝혔어요. 자, XRP 지금 얼마예요? 넉넉 잡아서 0.7달러 정도라고 치면 500달러까지 몇 퍼센트예요? 71,300%. 이게 무조건 다 오른다, 이건 아니지만 지금 전망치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내릴 자리보다는 위로 오를 자리가 훨씬 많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돼요? 리플 크게 먹을 준비를 마치고 단기 트레이딩을 병행하고 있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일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소송 내용들, 아직 소송 완전히 안 끝났죠. 그 내용들이 리플 가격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방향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내용 반드시 숙지해야 된다. 리플이 오르면 갑자기 이게 왜 오르는지, 내리면 왜 내리는지 내용 정도는 파악하고 계셔야죠. 자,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 받아보시고, 아직 없으신 분들은 제가 들어오시는 분들마다 이 매수가, 신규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죠. 그 가격에 매수하시면 되고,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에 따라서 제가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대응하시고 리플 크게 먹을 준비하면서 저랑 단기 트레이딩 함께 하세요. 저도 매일 단기 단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1번 자리에 사서 2번 자리에 매도하는 거, 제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살 때 같이 진입하시고 제가 매도할 때 같이 수익 챙겨 나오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럼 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쌍욕하고 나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일정 마지막으로 체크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8월 10일 저녁 9시 30분입니다. 이때 뭐 있어요? CPI 발표 있습니다. 이번에 FOMC 때 어땠어요? 방향성 안 나왔어요. 근데 뭐라 그랬어요? 인플레이션 지표랑 고용 중요하게 보겠다라고 연준에서 밝혔죠. CPI 뭐예요?
대표적인 인플레이션 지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9월 달에 FOMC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지 우리가 미리부터 좀 예측해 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시장 방향성에 당연히 영향 줄 거고요. 이때 변동성 커질 거고 이 변동성에 따라서 리플도 영향받고 우리가 베팅해야 될 단기 트레이딩 코인들에 대한 매수 타점과 대응 전략 다 바뀌기 때문에 이날 이거 특집으로 진행합니다. 미리 무료수당 들어오셔서 차질 없이 입장하시고 시장 방향성 확인하시고 리플 함께 대응하시고 밑에서 담을 코인들 함께 담으셔서 시장이 주는 기회 온전히 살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